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박사TV의 신박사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현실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목도 뭐죠? 현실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. 그냥 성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현실적으로. 왜냐면은 성공의 이유, 원인, 근거가 한두 개겠습니까? 우리가 오늘 좀 우리가 현실적으로 가져볼 수 있는 능력, 그래서 그 사람들의 특징을 파악해서 우리가 흡수해서 우리의 능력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거는 공부한 것도 있고, 근데 이거는 공부한 것보다 제 주변에 정말 성공한 분들이 많거든요. 그분들은 어떻게 성공했을까? 저는 대화를 많이 나누면서 관찰을 많이 하고 물어봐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런 가까운 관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하신 것 같은데 맞냐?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럼 대답도 많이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물어보면은 제가 그분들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봐서, 왜냐하면 자기 자신은 자기가 주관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잖아요. 제가 객관적으로 봐서 제가 더 많이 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. 저는 또 이런 거 공부하는 걸 좋아하니까. 첫 번째는 오늘 이렇게 세 개를 얘기할 건데, 그 세 개를 얘기한다고 해서 이 중요도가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이 아니라 첫 번째가 2분의 1, 50% 이상입니다. 뭐냐면은 크게는 실행력이라고 말하고 싶은데, 저는 이거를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누고 싶어요. 오늘은요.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게. 실행 능력이랑 실행 속도. 이거는 제가 너무 많이 말씀드렸죠. 너무 많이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걸 좀 포괄적으로 실행력이 높은 분들은, 실행력이 높다고 또 100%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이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실행력이 높은 분들은 굶어 죽지는 않아요. 굶어 죽지는 않습니다. 그거는 진짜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고 작가님이 저보다 똑똑해요. 근데 저를 되게 높게 사고, 저한테 팔로우십을 갖는 이유가 뭐냐면, 본인도 리더십이 있지만 그 followership의 비중이 조금 더 높은 이유가 뭐냐면은 실행력이에요. 고 작가님이 저랑 뭘 하다가 가끔 뭐 이렇게 우리가 복기를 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이거는 미친 것 같다, 이런 표현을 자주 쓰세요. 어느 정도냐면은 자기는 이거를 할 생각을 해보지도 못했다, 이런 표현을 많이 하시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. 자기가 생각 중인데 저는 사실상 결론은 내고 이미 뭔가를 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좀 문제가 생겨서 뒤치다꺼리 하실 때 좀 괴로워하실 때도 많죠. 근데 아무튼 저의 실행력은 고 작가님이 제 주변에 관련 있는 분들한테 저를 설명해 줄 때, 얘는 비즈니스 관점에서 희귀종 수준이다. 진짜 얘는 정말로 존재하지 않는 정도의 실행력을 갖고 있다. 요렇게 말을 해주세요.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. 근데 저희 부모님을 봐도 그렇고 저희 아버지를 봐도 그렇고 제 주변에 성공하신 분들 중에 안 그렇게 성공하신 분들도 있는데 실행력의 정도의 차이는 있지 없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거는 오늘 좀 고급지게 설명해 볼게요. 이거는 이 실행력이라는 거는 여러분 노력의 상위 버전인 것 같습니다. 노력을 또 하는 분들은 많은데 그 노력이 그냥 단순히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는 걸 넘어서서 내가 성공의 근거가 되는 어떤 능력치가 되려면은 이 실행력으로 바뀌어야 돼요. 그러려면 구체적으로 뭐가 돼야 되냐면은 노력의 양이 얼마나 투입되나, 이걸 저는 실행 능력이라고 표현할게요. 그 다음에 이걸 얼마나 빨리 해야 되냐. 노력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, 여러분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공부라고 볼까요? 똑같이 노력했는데 누구는 시험에 합격하고 누구는 떨어지죠. 왜 그럴까요? 어떤 사람은 10쪽 볼 때 어떤 사람은 100쪽 볼 거고, 그다음에 그 공부 방법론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. 그러니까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노력이어도 누구의 노력은 결국에는 빛을 발휘하고 누구의 노력은 그냥 잊혀지는 거죠. 사라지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실행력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로 말하는 게 좀 이제부터 말하는 게 뭐랄까 오늘 강연에 좀 백미 아닌가 싶은데 요게 1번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. 이제 잘 들어보세요. 두 번째 능력은 이거는 좀 신기한 건데 성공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을 활용을 정말 잘합니다. 이게 기가 막혀요. 그럼 이제 막 이제 또 들으시면서 생각하시면서 맞아, 그래야겠다. 나보다 능력이 뭐랄까 뛰어난 사람, 훌륭한 사람을 더 써야지. 어떻게 해요? 이 질문을 할 수 있어야죠. 분명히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여러분보다 난 사람인데 여러분이 그 사람보다 반대로 말하면 못 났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씁니까? 그렇지 않아요? 여기서 이런 거를 곰곰이 따져 물으셔야 진짜 졸꾸러기가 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앞에 힌트를 드렸죠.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. 제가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는 뭐냐면은 똑똑하다고 해서 실행력이 높은 게 아니에요. 그게 여러분 비밀 아닌 비밀입니다. 심지어 똑똑하면은 실행력이 낮을 가능성도 발생합니다. 왜? 많이 아니까 이게 왜 안 되는지를 알게 돼요. 그러면 두려움도 발생하고 그냥 왜 안 되는지를 알게 되니까 실행을 이렇게 주저하게 됩니다. 이게 되게 뭐라 그럴까 중요한 거고 앞에 거랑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실행력이 있는 사람은 여러분이 누군가를 설득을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그 다음에 그래서 독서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저 사람이 최소한 저 사람만큼 똑똑하지는 않아도 이 사람이 똑똑한지 안 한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게 여러분 독서를 해서 이 책을 완벽하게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
근데 책을 읽어보면은 내가 심지어 이 책을 이해를 못했더라도 이 사람을 보면은 이 사람이 이 책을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느 정도 알게 돼요. 백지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고. 저는 그게 독서가 주는 가장 큰 효용 아닐까 싶어요. 비즈니스 관점에서. 그래서 여러분이 똑똑한 사람을 알아볼 수 있고 그 사람을 설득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은 큰일 날 수 있어요. 제가 그 대표적인 예예요. 고 작가님은 저보다 똑똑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제 구체적인 얘기 해드릴까요? 제가 고 작가님이랑 이제 뭔가 이렇게 출판 관련해서 일을 같이 하기로 공저를 맨 처음에 쓰기로 했죠. 그렇게 했을 때 고 작가님은 카페 중심으로 생각했어요. 그때만 해도 네이버 카페가 되게 강성이었어요. 여전히. 지금도 네이버 카페는 잘 되는 데는 잘 돼요. 저는 페이스북 중심으로 사고를 하고 있어서 고 작가님이 그러는 거예요. 이 책을 팔려면 팬덤이 있어야 되고 카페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. 저는 고 작가님보다 안 똑똑하다니까요. 읽은 것도 적었고. 근데 저는 페이스북에서 몇천 공유 경험이 있었어요. 그거를 딱 보여드렸어요. 그러니까 한 방에 설득이 되는 거예요. 나는 이거를 실행해 봤어. 그러니까 한 방에 설득이 되는 거예요. 너무 쉬웠죠. 설득하는 것 자체가. 제가 실행한 걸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, 그 다음에 여러분보다 이거는 여러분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, 근데 이거는 리더의 관점에서, 그 다음에 이게 또 뒤랑 연결됩니다. 세 번째랑. 오늘 강의 고급지다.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러분, 자본력은 실행력 그 자체예요. 돈은 실행력 그 자체입니다. 왜? 돈을 지불하면 누군가를 바로 실행하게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도 실행돼. 여러분 스스로도 실행하고 돈을 받으면은. 돈이라는 건 그렇게 무섭습니다. 그래서 뭐예요? 여러분, 뭐 기업의 총수가 뭐 다 천재인가요? 그렇지 않아요. 생각보다 안 똑똑하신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어떻죠? 적절하게 돈을 주고 인재를 고용하는 거죠. 그래서 기업은 인재가 핵심인 거예요. 왜? 돈이 있으니까. 그다음에 왜 기업들이 인재, 인재, 인재 타령을 하냐? 돈 없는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? 돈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인재를 그 돈으로 어떻게 고용해서 그 인재를 최대한 활용을 하냐. 이게 기업의 생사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세 번째가 나오죠. 세 번째는 뭐냐면은 똑똑한 사람들은, 멍청한 사람들의 특징은 소탐대실이고, 똑똑한 사람, 제가 이 안티프레질의 다른 번역의 사자성어라 그랬죠. 제가 만들어낸 대탐소실합니다. 큰 거를 얻고 작은 걸 잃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진짜 똑똑한 분들은 파이를 키워서 자기가 가져갈 거를 키운 다음에 그 파이가 크니까 많은 사람에게 많은 걸 나눠줍니다. 그러니까 자기 혼자 일을 하면은 일을 벌 수가 있었어요.
근데 파이를 키우면 10을 벌 수가 있어요. 그럼 똑똑한 분들은 여기서 9를 가져갈 생각을 안 해요. 한 5, 4 이렇게 가져가지. 어떤 분들은 뭐 3. 그 다음에 어때요? 그걸 나눠줘요. 같이 한 사람들한테. 그러니까 거기서 끝낼 분들은 9를 가져가지 않고 6, 5, 4를 갖고 갈 거예요. 6, 5, 4를 갖고 갈 거예요. 뭐 6, 5를 갖고 갈 거예요. 파이를 키워갖고. 내가 혼자 죽어라 하면 1, 2 벌었는데 파이를 키워서 딴 사람들한테 1을 나눠주는 거예요. 그거는 뭐예요? 내가 원래 혼자 있을 때 벌었을 몫이에요. 그걸 나눠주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말하면 되게 쉽게 느껴지는데 막상 여러분이 그게 여러분 돈이라고 생각하죠. 절대 못 주는 경우가 많아요. 뭔가 망상이 씌어갖고. 더 큰 분들은 어떻게 하냐. 여기서 3, 4를 갖고 가거나 2만 갖고 갈 겁니다. 일단은 파이를 키워서 2배는 갖고 갈 거예요. 근데 왜 더 적게 갖고 가냐? 또 파이를 키워. 그래서 어때요? 파이를 2번 키울 생각 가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또 거기서 그래요. 또 100을 벌었으니까 또 3을 갖고 가요. 10배 키웠으니까 어때요? 결과적으로 30을 번 거예요. 그냥 30배를 벌게 된 거죠. 그냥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주면서 10배를 키울 거를 두 번 고민을 하면은 어때요? 여러분은 30배를 벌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겪어보지 않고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, 그 다음에 막상 그 돈이 여러분 수중에 들어오면 그렇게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영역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요거는 관련해서는 앞으로 사실 사례도 좀 많이 말씀드릴 거고 계속 말씀드릴 건데, 진짜 여러분이 실행력, 그 다음에 뭐죠? 여러분보다 똑똑한 사람 활용을 잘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활용을 할 때 소탐대실이 아니라 대탐소실을 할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은 망하지만 않으면은, <laughs> 망하지만 않고 진짜 20년, 30년 도전할 각오만 돼 있으시면 정말 큰 부를 얻으실 수 있을 가능성을 갖고 계십니다. 진짜로. 제가 그렇게 성공했고 제 주변에 그렇게 뭐 좀 맥락은 결은 약간 다를 수 있어도 이렇게 성공한 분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요. 너무너무 많아요. 제가 물어봐도 다 비슷한 맥락을 대답해 주시고 저랑도 그런 관계를 갖고 계시고, 그냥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 정말 잘 돼갖고 다 진짜 막 세금 막 어마무시하게 냈으면 좋겠는데, 뭐다? 실행력. 이거는 여러분 개인의 영역이에요. 열심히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팀 단위의 영역이죠. 팀 단위의 영역에서 어때요? 여러분보다 똑똑한 사람을 활용을 잘 하셨는데 그 사람을 알아보려면은 독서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다음에 세 번째는 뭐죠? 연결이에요. 그 똑똑한 사람이 어떤 연결을 갖고 있을 건가. 이러면 복잡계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작은 프랙탈이 하나 완성되는 겁니다. 오늘 강연 마음에 들었어요. 제가 마음에 들었어요. 제가 흡족합니다. 꼭 요거 많이 깨닫고 큰 성공을 거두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